미주리의 슬픔!
아, 미안해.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니까. 실수라고 실수. 어?
너만 없었어도 녀석들을 없애버릴 수 있었는데. 다시는 내 일에 끼어들지 마.
어? 네.
키라얀 따위한테 당하다니. 미주리, 뭐해? 어서 공격해!
함부로 명령하지 마. 넌 메카니멀이지 주인이 아니야.
이건 화산에서 느꼈던 에너지다. 넌 지구보다 훨씬 열악한 환경에서 싸웠다. 이 정도 피하는 건 일도 아니지.
경고, 경고. 인공태양의 냉각 시스템이 파괴됐습니다. 잠시 후 기지가 폐쇄됩니다. 전원 대피하십시오.
세라야, 어떡하지?
여기서 나가는 수밖에. 서둘러!
하필이면 끝낼 수 있었는데.
어? 빈!
응?
빈 라인하트 맞지?
누구...
나 베른이야. 제이 지부에서 같이 훈련 받았잖아.
그런가? 기억이 없어서.
여전히 거만을 떠는구나, 건방진 녀석. 빈, 내가 이번에 양산형 메카니멀을 받았는데 연습 대결 좀 해줄래?
아쉽군. 시간이 없어서.
어? 재수 없는 녀석.
내가 해줄까?
어? 어? 어?
<laughs>
어?
나 심심했는데 잘 됐다.
얘는 제삼 지부 에이스 미주리?
잘해봐.
<laughs> 고맙다. 부탁 들어줘서.
스트레이트 킥!
<laughs> 겨우 그딴 실력으로 덤비다니. 재능이 없어도 너무 없는 거 아니야?
예.
잘난 척하지 마. 넌 재능이 있어서 그 자리에 있는 줄 알아?
그게 무슨 소리야?
너희 엄마가 위원장님께 부탁해서 그 자리에 있는 거라고. 덕분에 컨버전스 장치로 특수훈련을 받아서 강해진 거고. 그러니까 네가 천재라고 착각하지 마!
거짓말! 거짓말 하지 마!
헤, 너 빼고 오엠에스 모두가 아는 사실이거든.
아니야, 아니라고! 아! 엄마, 나 가기 싫어.
미주리, 이건 널 위해서야.
미주리, 오늘부터 여기서 지내는 거다.
메카드볼 세터만 되면 갖고 싶은 건 다 가질 수 있어.
인형이랑 공주?
응, 네가 상상하는 건 뭐든지 다.
내가 갖고 싶은 건 엄마였는데 엄마는 그 후로 날 보러 한 번도 안 왔어. 미워, 미워, 다 미워!
미주리를 막아라!
메카드볼 에너지가 떨어진다. 자동 방어무기 사용.
스트레이트 밴!
비상, 비상, 메카드볼 센터 탈출!
진정해, 미주리. 이건 훈련이야.
나, 나, 놓으라고!
제발 진정해! 진정하라고!
포스펀처 이 녀석 엄청 세게도 때리네. 정신 차리면 되갚아주겠어.
이 녀석 울잖아.